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이십오 년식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 차량입니다. 영상 속의 차량은 C 삼십칠 컬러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겉에는 화이트 색상이 들어가고 가운데는 블랙이 들어가는 색상입니다. 확실히 엄청난 존재감을 나타내는 색상입니다. 마이바흐 차량답게 마이바흐 전용 그릴, 휠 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 후면부 모습입니다. 확실히 투톤 컬러라서 엄청난 존재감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팔 기통 차량답게 정말 우렁찬 배기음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 시트, 워큰 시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오디오는 부메스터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시면은 이렇게 에이치유디가 맞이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 차량답게 이렇게 겉에는 우드가 들어간 스티어링 휠을 갖고 있고요. 확실히 고급 차량답게 가죽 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driving assist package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엠비유엑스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이바흐 차량은 이렇게 피아노 trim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디 around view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서 좁은 길 운행 및 안전한 후방 주차가 가능합니다. 메모리 주차 어시스트가 있어서 편안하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컴포트 메뉴에 가시면은 럭셔리 차량답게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히터에도 이렇게 armrest 부분에도 히터가 들어가 있어서 쾌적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가 인테리어뿐만 아니라 이렇게 시그널을 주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퀵 버튼을 누르시면은 별도의 메뉴를 들어갈 필요 없이 즉시 조작이 가능한 메뉴가 나옵니다. 에어서스가 달린 차량답게 이렇게 레벨 조절 버튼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는 전동 문이 달려 있어서 그것도 컨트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스 오팔공 마이바흐 후륜교환 모습입니다.
확실히 후륜 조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회전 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 일 열 시트 모습입니다. 앉았을 때 어떤 차량보다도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모습입니다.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도 넉넉한 legroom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전동문도 이렇게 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이 닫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인클라인 버튼이 있고요. 조수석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인클라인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뒷좌석 승차감은 엄청난 승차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 에스 오백팔십 마이바흐 차량은 이번 달에 정말 많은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